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가을을 맞이하여 이제 산과 들 이곳저곳 다닐 때 많잖아요. 놀러 바람 쐬러. 찬바람이 약간 났어요. 그래서 오늘 어, 나들이 갈 때 눈에 띄라고, 그리고 사진빨 잘 나오라고 기분 좋은 옷들, 그리고 간절기 지나고 이제 가을 옷들 막 입기 시작하는데 아, 꼭 필요한 옷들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가 어, 머리를 이렇게 파마를 해서 이제 이렇게 모자를 써봤어요. 역시 모자가 잘 어울리죠? 파마를 하니까. <laughs> 이렇게 쓰고 지금 가을 점퍼 입고 시작합니다. 가을 점퍼예요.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 이거 매봤어요. 그냥 다니실 때 어중간하게 뭐 그냥 애매모호한 옷, 가방 많잖아요. 얘는 정장도 되고 캐주얼도 돼요. 크로스도 돼요. 이렇게 해서 메고 여행 갈 때 너무 좋아요. 핸드폰이랑 귀중한 물건 넣으면 되니까. 사이즈도 너무 딱 그냥 딱이에요. 딱. 여러 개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 보면 요것이 자석이에요. 자석으로 돼 있어서 가까이 가면 딱, 짝 그냥 뚝딱 우리가 신경 안 써도 되는 예쁜 가방이에요. 안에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요. 중요한 거는 내장 아니고 가죽이라는 점이죠. 가죽이라서 좋아요. 근데 가벼워요. 요즘은 가죽들도 무겁게 제작 안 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참 가볍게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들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가방, 그리고 이 점퍼, 모자, 그 다음에 제가 입은 바지. 너무 귀엽죠? 완전 대박 귀여운 바지예요. 진, 진으로 만드는 바지인데 핏이 너무 예뻐요. 핏도 예쁘고 고급져요. 어, 어제 들어왔는데 어제 몇 장 팔았어요? 두 장 팔았어요. 매장에 오신 분이 입어보고 핏이 너무 예쁘니까 안 살 수가 없다. 그냥 사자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아, 이거 소개해야겠다 <laughs> 해서 입어봤어요. 네, 이렇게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계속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면서 득템하세요. 요 모자 금액부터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요 모자는 아, 디자이너 브랜드 모자예요. 삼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가방은 짜자자잔. 가방이 가죽이라서 좀 금액은 나가요. 벗어야지 이제. 이 가방, 이렇게 예쁜 가방이 십팔만 원에 여러분이 득템할 기회입니다. 가죽이라서 금액이 좀 나가요. 그래도 원래 이십만 원 넘게 나가는 건데 오늘 유튜브 촬영 기념으로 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득템하세요. 가을 색깔이고 굉장히 고급지고 예뻐요. 저희 집이 가방 가게냐 할 정도로 가방이 <laughs> 무척 많아요. 가방 욕심이 많은 저희 딸이 많이 해와가지고. 네, 요거 봐요. 그리고 이 점퍼 되게 독특하죠. 소매도 이렇게 니트로 돼서 이렇게 니트, 니트예요. 어, 따뜻한 그냥 울, 네, 울 혼방 니트, 니트 소재. 여기 카라도 다 니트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카멜색, 여러분이 좋아하는 카멜 색깔. 아주 괜찮죠? 특이하죠? 그 다음에 밑단, 밑단은 이렇게 시보리가 돼 있고 여기는 니트. 아주 예뻐요. 제가 지금 이렇게 이제 잠근 상태고 뒷모습 짠! 이렇게 생겼어요. 뒷모습 풀러볼게요. 단추를 풀러서 그냥 이렇게 오픈해서 입고 다니셔도 돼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예쁘죠? 특이하죠? 네, 진짜 득템하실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요거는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팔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팔만 구천 원. 네, 아깝지 않은 돈. 저번 주보다는 좀 더 가격이 다운되는 옷들이에요. 조금 퀄리티는 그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어, 그래도 뭐 최상의 퀄리티가 아닌가 싶어요. 물건 좋습니다. 금액 대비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입은 이 속에 입은 이 티, 어, 예쁘죠? 그냥 언니들 안에서 이너로 입기 너무 좋아요. 이런 옷 입고 그냥 조끼 같은 거 걸치면 너무 좋아요. 조끼 같은 걸 입었을 때, 걸쳤을 때 요, 요런 것들이 나오면서 너무 좋은데 오늘 제가 조끼 입어볼 거예요. 좀 이따가. 그리고 지금 입은 진바지, 얘가 좀 비싸요. 얘가 좀 비싸요. 그래도 저렴하게 아, 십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얘는 진짜 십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다 패션 합해도 얼마 되진 않아요. 아, 이 티 금액 <laughs> 이 티는 서비스로 그냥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만 구천 원 서비스가예요. 여러분한테. 좀 저렴한 것도 껴야 되잖아. 자, <laughs> 운동화. 요거 제가 너무 예뻐서 가져왔는데 발 맞는 분, 어, 지금 주문은 안 돼요. 진짜 발 편하다. 이 신어보니까. 제가 이백사십 신는데 이게 이백삼십오예요. 그런데 발이 조금 이렇게 낀다 싶어서 아쉬워서 제가 못 신고 여러분한테 드리려고요. 저렴하게. 요거 운동화 맞는 언니, 마음에 드는 언니 있으면 제가 이백삼십오예요. 발 사이즈 이백삼십오인 언니, 끈, 이거 끈 풀었다 폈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끈 해놓고 그냥 이게 니트, 니트라, 이게 니트 소재라 쭉 발 들어가요. 그리고 발이 나, 들어가고 나면 이게 다시 딱, 네, 오물려요. 그래서 너무 좋은데 이 운동화 금액 아주 착하게 드릴게요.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칠만 원짜리 운동화. 그냥 여기 보면 여기 아이보리에 금사가 섞여가지고 아주 예뻐요. 요게 은색으로 요거 보세요. 디자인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쁜데 발까지 편해. 제가 이거 신고 오늘 방송 할 거거든요. 한 시간 정도 이렇게 해도 어, 발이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앞발이 저는 사십이라 조금 낀 듯한데 삼십오 신어도 맞는 언니들이 괜찮을 것 같아요. 삼십오, 사십까지도 괜찮아요. 사십인데 발 작은 사십. 나 발 볼이 좀 넓은, 삼십오인데 발 볼 넓게 신어. 발 볼이 넓어서 큰 사이즈 신는 언니들은 괜찮아요. 이 신발이 발이 넓게 나와서요. 볼이 이렇게 무지 외반증 걸리신 언니들 괜찮아요. 이게 넓어가지고요. <laughs> 자, 이렇게 입고 시작하는데 진짜 여기에다가 조끼 걸쳐 볼게요. 조끼. 이런 조끼를 걸치면 팔이 이렇게 나오면서 밋밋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티가 인기가 좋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입어도 이쁘죠. 그죠? 블랙 가죽 fake, fake fur. 이거 진짜 디자인 독특한데 깔끔하면서 세련됐는데 이 아이도 오늘 아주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가예요. 오늘 특가로 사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진짜. 앞으로 입기 좋아요. 겨울까지. 완전 대박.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대박. 오늘 특가로 지금 진행하는 것 중에 딱 이 대목이에요. 이 조끼 한 장밖에 없어요. 먼저 하시는 분 선착순. 먼저 하시는 분 임자입니다. 딱 먼저 하시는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조끼 또 입어볼게요. 어우, 어머. 이 조끼도 대박. 이 조끼도 너무 이쁘다. 요거는 밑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아까 그 조끼보다 약간 펄감이 조금 있는데 가볍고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조끼. 네. 요것도 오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은 못 드려요. 이게 워낙 비싸. 오만 구천 원을 드릴게요. 그냥 빨리 득템하세요. 예. 주문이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들어온 최신상, 엊그제 삼 일 전에 들어온 아이. 아까 그 가죽 조끼는 좀, 네, 됐어요. 그래서 싸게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진짜 신상인데도 제가 이윤 안 남기고 서비스, 지금 오늘의 특가. 요거 티랑 같이 이렇게 하시면 너무 예쁘게 입을 것 같아요. 가을에. 너무 좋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조끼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프라다 천이에요. 프라다 천의 후드 조끼. 얘도 사만 구천 원 특가입니다. 특가. 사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음. 이 조끼는 천이 프라다 천이라 너무 시원해. 너무 가벼워. 아주 가벼워. 가볍고 이렇게 단추를 잠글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후드 조끼, 후드 조끼. 예쁩니다. 그냥 편안하게 입기 좋아요. 사만 구천 원에 여러분한테 선물합니다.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이 옷은 이 모자가 좀 안 어울린다. 모자 벗을게요. <laughs> 모자 벗으니까 완전 번개머리네. 번개머리. 번개탕 같아. 네, 이렇게 이쁘죠? 조끼 속에 이렇게 안에 이너로 입기 너무 좋은 티예요. 이 티가. 그래서 여러분 득템하시라 드립니다. 요것이 블랙만 있는 게 아니라 화이트도 있어요. 화이트 한번 입어볼게요. 사이즈 칠칠팔팔 다 가능해요. 근데 얘가 칠칠팔팔 가능한데 조끼를 입는 이유, 여성들이 조끼 좋아하는 이유, 옆구리 살 가리기 좋기 때문이 아닐까요? <laughs> 요거. 여기 디자인이 되게 독특해요. 이런 게 이제 명품에서 이렇게 디자인 본 따가지고 디자인이 나온 거라 그냥 뭐 마크나 뭐 이런 그런 것만 안 붙어있지 디자인은 똑같아요. 그래서 아주 고급스럽고 예쁘답니다. 블랙이랑 같은 건데 흰색으로 얘는 이렇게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을 안 좋아하고 흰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입는다면 흰색을 입지요. 여러분 취향대로 사시면 돼요. 때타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블랙. 어, 그래도 밝고 화사하게 보이려면 흰색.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얘도 이렇게 지퍼로 잠그면 됩니다. 어, 이렇게. 조끼 입어봤어요. 아주 예쁘죠? 이런 조끼랑 운동화랑 바지랑 오늘 골고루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다음에 여러분이 너무너무 좋아할 옷 하나 또 걸쳐볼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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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 받고 이 잠바 너무 특이하죠? 대박이에요. 진짜 특이하다. 이거 특이하고 멋있어요. 이렇게 지금 입은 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이렇게 입은 바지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죠? 이렇게 모자 하나 딱 쓰면 귀엽죠? 이렇게. 얘는 카키색에, 카키색에 이렇게 자주색으로 수를 놨어요. 이거 자수. 자수를 기계 자수가 아니고 이거 손으로 다 놓은 자수래요. 이렇게 막 미싱으로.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고 예쁜데 카키색에다가 안에 안감이 이렇게 따로 들어있어서 이게 안감하고 겉감하고 분리가 돼요. 신경 많이 써서 만들었습니다. 진짜. 제가 만들진 않았지만 신경 많이 썼어요. 그리고 특이한 거 좋아하는 언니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괜찮죠? 이거 진짜 여러분 앞에 또, 어, 소개했지만 퀄리티 떨어지지 않습니다. 금액도 착해요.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십이만 원. 구천 원 빼고 십이만 원 드릴게요. 괜찮아요. <laughs> 요런 잠바, 점퍼 여러분, 어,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득템. 혹시 제가 방송하면서 금액 빼놓은 거 있으면 여러분이 저 문자로 연락 주세요. 제가 열심히 여러분 앞에 답해 드릴게요. 음, 빠른 시간 안에. 자, 이렇게 입어봤는데 오늘 또 하이라이트 옷을 입기 위해서는 바꿔 입어야 돼요. 기다리세요. 나가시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갈아입고 올게요. 지금 패션 어때요? <laughs> 귀엽죠? 괜찮죠? 와, 대박이다. 완전 이, 이 면남방 진짜 거의 미쳤네요. 진짜 미쳤어. 이걸 왜 좋아하는지 내가 손님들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이거 진짜 이렇게 코디했지만 너무 예쁘고 가볍고 편안하네. 잠퍼 대용으로 이 면남방 하나 입어보세요. 어, 면이 너무 좋아요. 면이 후들후들 미쳤어요. 그냥 그냥 미쳤어. 이거 약간 빈티지처럼 찢어놨는데 그냥 마음 심장을 찢어버리네 얘가. 이렇게 이쁘냐 세상에. 이렇게 이쁠 수가. 입어보니까 안 살 수가 없네. 그냥 입히면 다 사가는 옷이네. 아, 제가 이걸 손님들 강제로 입혀야겠어요. <laughs> 그래야 막 팔리겠죠? 이야, 대박입니다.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하고 예뻐요.
뒤, 뒤태도 봐요. 앞에는 조금 짧으면서 뒤가 좀 길어요. 약간. 그래서 귀엽고 예뻐요. 이런 점퍼들은 약간 뒤로 더 올려. 이렇게 뒤로 더. 이게 나의 스타일. 제쳐. 뒤로 제쳐서 이렇게 입어. 아주 이쁘네. 뭐야. 손님이 또 오시나 봐요. 강아지가 일로 와, 봉순이 이리 나와. 잠깐만요. 손님 좀 맞이할게요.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언니!
어머, 오늘 머리를 이쁘게 했네.
아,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인형 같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저번에 모임 때 올라 했더니 안 돼가지고.
우리 방배, 어, 그때 그 모임 언니들이에요.
예, 두 명은 오늘 못 왔어요.
방배동 언니들.
화장실 어디로 가야 돼?
화장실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좀 아니 뭐 유튜브 찍느라고.
어, 왜 이렇게 이쁘게 했어? 와, 인형 같아.
<laughs> 아, 네, 머리도 파마하고.
하기야, 가수니까 가평의 가수야.
응. 아, 가평 가수가 아니라 전국구예요.
전국.
<laughs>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행사하고.
아, 아, 그, 니하고 동갑이야, 친구야.
어. 아, 그래요? 육십사 년?
육삼.
육십삼? 어, 육십삼. 음, 난 육십사 호적이 방송 이거 잠깐요. 일시 방배동에, 방배동에서 언니들이 오셨어요.
아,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어머냐.
멀리서 서울 강남에서.
어머, 방송하고 있었구나.
네, 잠시 좀 이따 뵐게요.
네, 중간되고.
이렇게. 아, 진짜 대박이네요. 이거 님 난방 이런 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이렇게 시원하고 편안한 이 난방 너무 예쁘죠? 후회 안 하십니다. 이거 금액이 얼마냐고요? 금액이 얼마냐고요? 금액 공개할게요. 팔만 구천 원. 착하진 않아요. 근데 너무 좋아요. 면이 너무 좋아서 아 진짜 돈이 아깝지 않을 거예요. 이거 면인데 대박입니다. 아 진짜 벗기 싫다. 한번 그래도 속에 있는 면티를 위해서 벗어볼게요. 이 면티 어쩜 이렇게 면이 좋아? 이거 진짜 면이 약간 박시해서 이거 통통한 언니들 사이즈 뱃살 가리기 너무 좋아. <laughs> 근데 마른 언니들이 입으면 또 나름대로 귀엽고 깜찍해. 네, 이렇게 이렇게 요거 진짜 삼만 구천 원에 특가로 드릴게요. 면 백 퍼센트. 면이 좋아가지고 돈이 아깝지 않은 옷이에요. 이렇게 속에 투톤으로 지금 받쳐 입으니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음, 진짜 이쁩니다. 삼 구 득템하시기 바래요. 거기에 제가 입은 청바지. 봐봐. 이렇게 이쁜 청바지. 이거 진짜 청바지인데 약간, 약간 좀 젊은 언니들 핏인데 이거 우리 나이 또래들이 입으면 굉장히 영해 보이고 어려 보여요. 의외로 너무 괜찮습니다. 진짜 후회 없는 선택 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이 청바지는 사이즈별로 있어요. 오, 육, 육, 칠, 칠. 주문하시면 돼요. 금액? <laughs> 금액 공개할게요. 손님들 가셨어요.
손님들 너무 많이 오셨다고 하셨어요. 너무 바쁘다. 다른 옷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하, 또 변신하고 왔습니다. 아, 이, 이 저, 자켓 점퍼 너무 편한데 너무 예뻐요. 페이크 가죽에 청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지금 청바지랑 입으니까 너무 괜찮은데요? 짠! 괜찮죠? 이런 느낌, 이런 핏이에요. 음, 정말 싫증 안 나는 그런 디자인의 옷. 아주 심플하면서 깔끔하면서 편안한. 거기에 여기 카라도 이렇게 됐어요. 시보리가 돼 있어서 너무 편한데 가죽 같은 느낌. 완전히 그냥 양가죽 같아요. 근데 양가죽이 아니야. 페이크야. 너무 가볍고 너무 양가죽 같지 않은, 아, 이 점퍼 너무 가볍고 편안해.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 편안하게 예쁘게 맞네요. 저에게는 육십육, 팔십팔은 안 될 것 같고 칠십칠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오, 육, 칠 가능해요. 진짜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걸쳐도 됩니다. 제가 입은 티 지금 완전 세일가로 얼룩얼룩 이너로 가을에 어떤 옷 속에 화려하게 받쳐입기 좋은 티예요. 진짜 귀엽네. 청바지랑 이렇게 입고 다녀도 예쁘고. 아, 이쁘네요. 얼굴이 화사해 보이네요. <laughs> 괜찮죠? 어떤가요? 네, 요것도 지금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laughs> 아, 이렇게 뭐 다양하게 비싼 것도 있지만 저렴한 애들도 많아요. 거기에 예쁜 것까지 더합니다. 자, 요런 베이지 자켓도 지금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가볍고 아주 아주 가볍고 예쁜데 가격도 착해. 음, 이렇게 귀여워요. 십삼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십삼만 팔천 원. 보시면 여기 베이지, 음, 이런 베이지, 베이지에 약간, 어, 밝은 아이보리가 이렇게 껴서 옷이 화사해 보이면서도 예뻐요. 그런데 색상이 가을에도 좋고 봄에도 좋은 색이에요. 두 계절을 확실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너무 괜찮고, 소매가 좀 짧으신 언니들 소매 기장 길어서 못 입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짱이에요. 짱. 이렇게 짱.
짠! 길게 입기 원하면 내리면 돼요. 근데 난 짧게 입고 팔이 짧아 하시는 분은 소매 접으면 더 이뻐요. 소매 접으면 요 카라에 맞춰서 칼라가 이렇게 나오니까 예뻐요. 아, 이쁘다. 괜찮죠? 청바지에 이렇게 가을에 입고 나들이 다니면 너무 좋은 옷 지금 입어보고 있습니다. 진짜 괜찮죠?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옷을 이곳에서 <laughs> 팔고 있답니다. 제가요. 제 얼굴이 너무 반짝반짝 빛나죠? 완전. <laughs> 왠지 알아요? 뭐 크림 미스트를 제가 많이 뿌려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미스트 뿌렸습니다. 제가 뿌리는 미스트 궁금하시면 또 연락 주셔도 돼요. 진짜 보여드릴게요. 요거 음 대박이에요. 진짜 이 미스트 하나로 진짜 내가 어, 십 년 젊어 보이고 피부 관리 안 받아도 돼. 피부 어디 다녀왔어? 막 이런 말이 나와요. 피부과 갔다 온 사람 같이. 뭐 했어? 이러더라고 다들. 너무 좋아졌다고. 그런데 미스트 때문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입었고요. 오늘 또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잠바예요. 뒤에가 너무 화려하죠? 진짜. 이 화려함을 더해주는 이 잠바, 이 점퍼 입어볼게요. 저희 매장 분위기를 화사하게 해주고 있는데 이 점퍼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이쁘죠? 이렇게 이뻐요. 디자인 상큼해요. 진짜 괜찮습니다. 거기에 가격도 너무 저렴해요. 가격도 저렴해. 오늘 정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 점퍼 구입하셔도 어, 다들 어디서 샀니? 물어봐요. 그럴 옷입니다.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 까시줌마만이 있을 수 있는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이 자켓 강력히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진짜 멋지죠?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이 점퍼 아주 예뻐요. 음, Good! <laughs> 이렇게 이쁜 점퍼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점퍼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어머! 속에 입은 이 옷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그렇죠? 함께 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디시해 드릴게요. 어, 진짜 괜찮다. 근데 이 면이 너무 보들보들하고 몸에 닿는 촉감이 좋아서 오늘 이거 입고 일하려고요. 너무 편안하네. 벗기 싫어요. <laughs> 아, 오늘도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니 어느덧 시간이 다 갔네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이쁜 독특한 디자인의 점퍼 금액을 가르쳐 드리면서 방송을 마칠까 해요. 이 금액은 팔만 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은 단돈 저렴하게, 원래는 비싼데 그냥 오늘 저렴하게 십이만 원이었으면 좋겠지만 그냥 팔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음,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면이에요. 면 자켓. 너무 편하고 약간 스판기도 있어서 입었을 때 촉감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면자켓과 함께 여러분과 인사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방송 봐주시고 늦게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